참 재밌다. <laughs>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이에요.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킨더조이 신제품 쿵푸 팬티, 아니, 쿵푸팬더 까기 이 탄입니다. 자, 오늘은 킨더조이 쿵푸팬더 까기 어제 이어서 반절 열두 개, 나머지 야물딱지게까지 껴보도록 함. <laughs> 어, 일 탄에서는 어떤 성과를 이뤘느냐, 총 열두 개를 까지 껴가지고 어, 꼴도 보기 싫은 거 일곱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피규어가 다섯 개, 무려 다섯 개! 확률 대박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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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뽑아 제꼈는데요. 어, 못 보신 분들은 요 위에 카드 걸어놨으니까 일 탄 먼저 보시고 오시는 게 어, 더 재밌게 보실 수가 있겠죠? 요 위에 지금 뭐 튀어나왔죠? 그거 빨리 눌러야 돼요. 빨리 눌러야 돼요. 없어졌다. <laughs> 어, 근데 어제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을 읽다 보니까 어, 제 말을 듣고 후다다다다닥 달려가셔가지고 구입하신 분들이 어, 계시기도 하고 또 못 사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어떤 구독자분은 어디 편의점에서 사셨어요? 저희 동네는 안 팔던데. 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는 씨유 편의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어, 씨유 편의점에 딱 들어갔는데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결제를 한 박스를 해왔죠. <laughs> 아무튼 다른 편의점에서도 팔 수도 있는데 저는 씨유 편의점에서 구입을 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어제 피규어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지 오늘 조금 기대도 되고요. 조금 불안하기도 하네요. 부들부들. 아무튼 두말 필요 없이 자, 지금부터 아주 신나게 깔끔하게 사퍼하게 빠르게 까보고 돌바바보 빠게 빠베 <laughs> 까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첫 번째 킨더조이 시작이 반이라 그랬는데요. 처음부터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소리! 음, 자, 시원하게 개봉! 팍두! 아우, 쉣! 이야, 시작이 반이라 그랬는데 아주 꿀잼 장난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를 뽑았었는데 어, 이렇게 세 마리째 등장을 하네요. 어, 이제 세 개를 같이 버릴 수가 있겠네요. 브레이크! 자, 안 좋은 기억은 빨리 잊어버리고요. 두 번째 킨더조이 소리! 오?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들. 자, 시원하게 개봉! 박두! 아! 아, 진짜 행복하다. <laughs> 행복하다. 아프디 말고. <laughs> 아, 어제 분명히 이렇게 색연필이 나왔는데 이렇게 또 등장합니다. 아, 여기 좀, 여기는 하나만 넣어놓지는 좀, 음, 이렇게 나온 김에 좀 써야 되겠네요. 잘 써지지도 않아. <laughs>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세 번째 킨더조이 소리. 음, 짜갈짜갈 소리. 일단은 저 색연필은 아닙니다.
자, 시원하게 개봉 팍두! 그렇지! 피규어 등장합니다. 와, 다행이다. 이렇게 사부님 시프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물론 중복이긴 해요. 어제 뽑았었는데 제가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크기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괜찮은 피규어라고 했었죠. 어, 이거 막 뺑글뺑글 돌아가지고 아주 재미난 장난감이에요. 근데 앞에 두 개가 진짜 너무 심해서 색연필 나오고 막 쓰잘데기 없는 것만 나와가지고 이런 거라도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로라도 드릴 수라도 있잖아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어, 시프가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짜란! 어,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거미 나타났어, 거미! 자, 네 번째 킨더조이 소리. 어, 완전 두다. 아, 아. 자, 여러분들 물총 두 번째 물총 등장합니다. 아, 오늘 왜 그러지? 이렇게 물총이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물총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빨간 물총이 나왔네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보시다시피 되게 쓸모가 없어 보이지만 이게 두 개가 모이면 이렇게 합체가 될 리가 없지. <laughs> 자, 다섯 번째 킨더조이 소리. 아, 또 불안한데. 자, 기분 좋게 개봉 벅두. 와! 와, 드디어 나왔다. 진짜 대박. 와, 말도 안 돼. 이렇게 나오네. 진짜 와. 제가 옛날에 킨더조이 뽑으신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이걸 뽑기 위해서 여아용 킨더조이를 그렇게 사재꼈습니다. 어, 사가지고 맨날 제목도 털 종류 피규어를 뽑아보자, 털 종류를 뽑아보자, 털 종류 안 나오나 막 제목을 항상 그렇게 했었는데 진짜 너무너무너무도 징그럽게 안 나왔었습니다. 단 한 번도 뽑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포기했었는데 이렇게 오늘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뽑게 되네요. 아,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털이 돼 있어가지고 아, 이게 뭐 별건 아니지만 진짜 너무너무 뽑고 싶었거든요. 진짜 안 나오는 친구기 때문에. 왜 이제서야 나왔니? 왜 이제서야 나왔니? 왜 이제 나왔나? 오늘 킨더조이 가게 진짜 <laughs> 기분이 나빴다가 좋았다가 아주 조울증 걸리겠어요. 조울증. 자, 여섯 번째 킨더조이 소리. 오, 이번에도 둔탁한데? 자, 시원하게 개봉 팍두. 설마 지렸다. 와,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대박이다. 오늘 이렇게 연속으로 나올 줄이야. 그것도 심지어 중복도 아닙니다. 이렇게 다른 종류로 이렇게 털 종류가 두 개나 나왔는데, 이야, 이런 날도 오네요 진짜로. 와. 여러분들 진짜 원하시는 일이 있으시면 정말 포기하지 마시고 실패도 한번 해보시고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다 보면 정말 이렇게 성과를 이루는 날이 꼭 올 겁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진짜 오늘은 짜란! 자, 일곱 번째 킨더조이 분위기 좋고 소리. 음, 자갈자갈한 소리. 자, 시원하게 개봉 팍두!
또 나왔다 피규어! 야, 또 피규어 나옵니다. 어, 근데 이 친구는 중복이죠. 어제 뽑았었던 그 친구입니다. 어, 이렇게 중복이 나왔는데 이 친구가 근데 댓글을 보니까 뭐 포 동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이벤트로 여러분들 드릴 거니까 어, 이렇게 중복이 나와도 기분이 좋습니다. 유후! 자, 여덟 번째 킨더조이 분위기 엄청 좋죠? 소리! 오, 짜갈짜갈. 이번엔 장난감 같은데요. 자, 시원하게 개봉 박두! <gasps> 대박이네 오늘. 어, 이번 킨더조이 한정판 제가 잘못 생각했나요? 확률이 너무 좋은데요? 너무 잘 나와요 피규어가. 이것도 어제 뽑았던 타이그리스인가 뭔가 하는 그 친구인데 어 이제 좀 다른 종류가 나올 때 되지 않았나요? 조금 이제 질리려고 그러는데. <laughs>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장난이고요. 아무튼 이것도 이렇게 중복으로 나와도 기분이 좋네요. 유후! 자, 아홉 번째 킨더조이 분위기 살리고 살리고 소리! 어, 이번엔 진짜 장난감 같다. 소리가 딱 장난감이에요. 뭐 바퀴 같기도 하고. 자, 시원하게 개봉 박두! 뿌르렁! 오우, 새로운 장난감! 아, 이거 이거 새로운 장난감이 아니고 저번에 한번 뽑았었던 겁니다. 근데 이게 제가 눈에 맞아가지고 어, 조금 저를 아프게 했었던 장난감이죠. 이게 어떻게 쐈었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쐈어. 오, 보셨죠 여러분들? 파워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얼굴에다 대고 쏘시면 안 돼요. 이 주황색이 반드시 앞으로 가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퐁! 이렇게 쏘셔야 됩니다. 음, 이건 그래도 나름대로 재밌었던 장난감이네요. 자, 열 번째 킨더조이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소리! 오, 짜갈짜갈. 너 짜갈짜갈한 소리가 너무 좋아. 자, 시원하게 개봉 박두! 고! 또 장난감! 어, 여러분들 새로운 장난감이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뭔가 고무줄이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볼링핀처럼 생겼죠? 어, 여기 앞에 이렇게 핀이 세 개가 서져 있는데 어, 이거를 가지고 이거를 쓰러뜨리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여기 고무줄에다가 이걸 걸고 이렇게 해서 퐁! 이렇게 쏘는 거죠. 오, 새로운 장난감. 다시 한번 세 개 다. 퐁! 오호이. 어, 세 개가 다 안 쓰러지네. 자, 아, 오, 이거 은근히 어렵다. 퐁! 됐다! Yes, yes, yo, yes! 자, 열한 번째 킨더조이 소리. 짜갈짜갈. 이것도 장난감 같아요. 어, 무조건 장난감인 것 같아요. 자, 시원하게 개봉 박두! 아우, 중복잼! 아, 중복인 줄 알았는데 중복은 아니네요 여러분들. 어, 놀이하는 건 똑같지만 모양은 다릅니다. 이거는 조금 긴게 총처럼 생겼고 이거는 새총처럼 생겼네요. 어, 그리고 옛날에 뽑았던 게 이거예요. 이게 아니고 이걸로 이렇게 해서 저거 쓰러뜨려 볼게요. 오, 아, 아우, 찝혔어. 자, 대망의 마지막 킨더조이. 와, 스물네 개. 이제 마지막 킨더조이입니다. 소리! 어, 어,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뭔가 느낌이 좋아. 시원하게 개봉! 박두! 아, 장, 장난감으로 마무리. 오, 이번에 또 신기한 장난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킨더조이 껍데기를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농구 골대를 만들어줬죠. 그리고 요 공을 이용해가지고 여기 골대 안에다가 공을 넣는 게임입니다. 오, 이런 거 좋아. 한번 넣어볼까요? 어, 너무 남자다웠지? 아, 까비. 그렇지!
기가 막히게 넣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킨더조이 쿵푸팬더 시리즈 한정판 어, 한 박스 스물네 개를 어제 오늘로 까봤습니다. 어, 결과는 열네 개는 장난감이 나왔고요, 열 개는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오, 괜찮은 확률이죠 여러분들. 근데 생각해보면 쿵푸팬더 캐릭터들 피규어들이 어, 총 아홉 가지 종류가 들어있다 그랬는데 어쨌든 네 가지밖에 뽑지를 못했죠. 중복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극혐인데 그래도 오늘 털 종류 피규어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가지고 기분은 좋습니다. 아무튼 뽑으실 분들 참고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장난감 끝!